기소유예란 죄는 인정되지만 재판 청구는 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고 형사소송법 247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 검찰 수사까지 이루어진 후에 검사님께서 결정하는 처분 중 하나입니다. 집행유예는 죄는 인정되지만 형벌의 집행을 미룬다는 의미이고 재판까지 진행된 후에 판사님이 선고하는 것입니다. 기소유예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재판 청구는 안 하는 결정이기 때문에 재판은 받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검사님이 기소유예 처분을 내리면서 교육을 받으라는 등의 조건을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내용이 부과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서 조건을 이수해야 합니다. 조건을 이수하지 않는 경우에는 기소유예 처분이 취소되어 재판 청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수사 단계에서 무혐의를 주장하였는데도 검사님이 기소유예 처분을 내리셨고 이에 대해서 불복해서 다투고 싶다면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기소유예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90일, 기소유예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받아들여지면 검사가 내린 기소유예 처분이 취소됩니다. 기소유예는 판사님이 재판을 해서 유죄라고 선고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과 기록으로 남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수사 기록에는 남습니다. 기소유예는 범죄 경력 자료에는 남지 않고 수사 경력 자료에 남는데, 조회를 할 때 범죄 경력 자료에 한정하게 되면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것은 나오지 않게 되고 수사 경력 자료까지 조회하게 되면 기소유예 처분도 나옵니다. 다만 관련 법에서는 이러한 조회를 할 수 있는 경우를 10가지로 제한하고 있고, 이러한 경우에 해당해서 조회를 해서 취득한 경우에도 이를 목적 외로 사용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회를 할 수 있는 범위도 범죄 경력 자료인지 수사 경력 자료인지까지도 할 수 있는지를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 중 많이 발생하는 것들을 살펴보면, 예를 들어 내가 이번 사건 이후에 범죄를 저질러서 수사나 재판을 받게 될 경우에는 경찰 단계에서는 나의 범죄 경력뿐만 아니라 수사 경력까지 조회를 해보기 때문에 이번에 받은 기소유예도 나오게 되고 사건 처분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외국 입국이나 체류 허가에 필요한 경우에도 수사 경력 자료까지 조회할 수 있기 때문에 기소유예 기록이 허가 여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다만 조회를 할 때 실효된 형은 제외하는 경우가 있고 기소유예도 그 법정형에 따라서 실효가 되어 수사 경력 자료에서도 기소유예 기록이 삭제되는데요. 내가 범한 범죄의 법정형이 10년 이상인 경우는 10년, 2년 이상인 경우는 5년, 2년 미만의 경우는 즉시 삭제가 됩니다. 기소유예는 검사님이 죄는 인정된다고 내리는 결정이기 때문에 고소인 또는 피해자가 향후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 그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무원에 해당된다면 형사처분과는 별도로 징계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사 경력 자료에 기록이 남기 때문에 이후 동종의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지금의 기소유예 사건을 고려해서 처분을 내리게 되고, 이전에 기소유예를 내렸음에도 다시 범한 경우이기 때문에 기소유예가 아닌 재판 청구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해외 출입국에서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비자의 경우 수사기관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내린 것까지 보기 때문에 죄명에 따라서는 비자 발급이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비록 전과가 생기지 않는 처분이지만 이러한 여러 가지 불이익을 겪게 될 우려가 있다면 기소유예 처분에 대해 불복 절차 진행 여부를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기소유예와 관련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